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청소년권익위원회 이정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제안 설명드릴 입법 청원안은 청소년 노동교육 활성화에 관한 교육기본법 일부 개정안입니다. 소개 의견, 제안 이유, 주요 골자, 기대 효과 순서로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2600만 명의 노동자가 있는 노동자의 나라입니다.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성인이 되어 아르바이트를 하게 됩니다. 근로기준법에 따라 만 15세 이상 청소년부터 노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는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나이, 최저임금, 최저시급 등을 가르쳐주긴 하지만 구체적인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등 노동 3권, 사생활 자유 등 이러한 구체적인 노동교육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청소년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사회에서 불이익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노동자의 수는 대략 2600만 명을 넘어섭니다. 임금을 받는 노동자가 2천만 명 정도고 자영업자를 비롯한 비임금 노동자가 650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이 수치를 보면 우리나라는 노동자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노동자의 권리인 파업하는 방법, 파업할 때의 협상 방법 등을 학교에서 교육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노동자의 나라에서 노동자의 권리가 무엇인지, 어떻게 권리를 행사하는지 가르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노동자들에게 불리해집니다. 이 같은 생각으로 이러한 법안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2018년 서울시 교육청의 서울학생노동인권 실태조사에 따르면 최근 1년 내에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다고 응답한 학생은 15.9%였습니다. 서울에서 아르바이트를 경험한 중고교 학생 중 절반에 달하는 47.8%는 노동인권 침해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많은 노동인권 침해 사례로 57%가 초과수당과 주휴수당 등 임금체불 문제를 꼽았습니다. 21.2%는 정해진 일 외에 다른 일을 많이 시켰다고 대답했습니다. 손님으로부터 심한 욕설을 들었다는 응답도 17.9%였습니다. 노동인권 침해를 당했을 때 35.3%는 그냥 참고 일했으며 26.4%는 일을 그만뒀다고 답해 60% 이상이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학생들이 노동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계속되면 청소년들의 청소년기에 생산활동이 적어질 것입니다. 현행 교육기본법을 다음과 같이 개정합니다. 제17조의 7 노동교육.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학생 및 교직원의 노동인권을 위해 노동인권교육 또는 연수를 받을 수 있도록 필요한 시책을 수립 또는 실시하여야 한다. 이 법안의 기대 효과에는 이 개정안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학창시절에 노동인권 교육을 받게 하여 성인이 되어서 노동을 할 때 불이익이 없고 노동인권 침해 없이 원활하게 노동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헌법 32조 2항에서는 모든 국민이 근로의 의무를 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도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이러한 문제점 때문에 근로에 제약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에 맞게 법이 개정되어 노동인권이 침해되지 않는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